리본카 쇼핑 라이브입니다. 리본카 청라지점의 리쇼라 쇼핑 라이브고요. 이제는 중고차도 비대면 유튜브를 보고 구매한다. 왜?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혜택이 있습니다. 상담 연락만 주셔도 주유 상품권 오천 원, 구매까지 해주시면 추가 오만 원, 탁송비 무료로 쏘고 장우산 쏘고 다 쏩니다. 오, 번호 삼칠사오에 사칠칠삼. 사실 연관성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뭔가 기분 좋은 숫자다. 기분 좋은 숫자. 산타페 하이브리드를 준비했습니다. 사칠칠삼 흰색 컬러이고요. 캘리그래피 최고 트림이죠. 연식은 이십일 년 칠월에 주행거리 칠만 이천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제 이 차도 이천만 원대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물론 이천구백오십만 원이고요. 단순 교환으로 트렁크 있네요. 빨간색 X 교환이 있다는 게 뭐냐면 빨간색 X는 단순 교환이거든요. 성능 보여드리는 것처럼 뒤에 트렁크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이십일 년 칠월에 칠만 이천이니까 제조사 보증 엔진 미션은 이십육 년 칠월까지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차체 일반이 끝난 거에 대해서는 연장보증, 리본 케어를 가입하시면 백팔십 일 동안 일 회당 백만 원, 이백만 원까지 자부담금은 오만 원만 부담을 하시면 차체 일반도 제조사 보증에 준한 그 부분들을 저희가 리본카에서 책임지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있지만 큰 사고는 아니다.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네요. 내부 컬러는 블랙입니다. 산타페 하이브리드가 이때 당시 때 출고일이 워낙 오래 걸렸기 때문에 감가가 많이 잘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천구백오십만 원이면 이제는 괜찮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냐? 산타페 하이브리드냐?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뭐 메모리 시트, 그리고 뭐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의 디지털 계기판, 모니터링 팩은 없고요. 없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모니터링 팩 빠지고 에이치유디, 그렇다면 around view가 당연히 없죠. 없습니다. 없고 통풍 열선까지 있고요. 키는 지금 하나, 키 하나예요. 키 하나 있습니다. 이천구백구십구만 원이 아닌 게 어디예요? 맞아요. 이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말 예쁘게 하시면 십만 원 더 빼드릴게요. 누가? 지점장님이. 그 말 예쁘게 한다는 거는 지점장님한테 말고 나한테 예쁘게. 그래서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큰 사고가 없는, 뭐 단순 교환은 있지만 결국에는, 그래서 투명하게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는 리본카 청라지점의 이 하이브리드 연락주세요.